히브리서 6장 13절에서 15절입니다. 같이 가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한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아멘. 오늘은 공짜는 없다 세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의 약속은 공짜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인내해야 받을 수 있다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구약에서 믿음이 무엇인가를 설명할 때는 반드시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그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먼저 아들을 주시고 또 땅을 주시고 복을 주시겠다고 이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아브라함 자신이 내가 자녀를 얻고 땅을 얻고 복을 받을 거야 이렇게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을 주실 줄 믿고 인내하는 것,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주신다고 하는 것을 주실 줄 믿고 인내하면서 그 약속을 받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이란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해서 믿는 것을 믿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신앙과 신념은 다릅니다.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이고, 신념은 자기 확신, 또 자기가 중심이 된 것이 신념입니다. 신념과 신앙은 다릅니다. 믿음의 출발점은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신념의 출발은 자기 자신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출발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응답해 주시지만 신념은 자기 확신이기 때문에 보장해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75세에 하나님께 약속을 받고 99세가 되어 바랄 수 없는 중에도 인내하며 바라고 믿었습니다. 한번 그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4장 18절입니다. 같이 갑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다. 아브라함은 75세의 약속을 받았지만 95세가 되어져서 바랄 수 없는 그러한 그 상황에서도 바라면서 결국에서는 아브라함이 그 믿음대로 하나님께 약속을 받고 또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도 처음에는 실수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중심에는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이 그 중심에는 항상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몸이 죽은 것 같고 나이가 많아서 다 끝난 것 같은 그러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인내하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기시고 그리고 그에게 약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여기서 의롭게 여기셨다는 것은 의롭다함을 받았다는 것은 구원받았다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그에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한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4장 19절에서 22절입니다. 같이 갑니다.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아멘. 이것이 의로 여겨졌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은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구약에 말하는 믿음에 대해서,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보석 중에 보석이라고 하는 다이아몬드는 석탄과 동일한 성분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대략 한 1100도에서 4500 기압을 견디게 되면 석탄이 다이아몬드가 되고, 그런데 그 이하에 머무르게 되면 그냥 석탄으로 남는다고 합니다. 석탄도 다이아몬드가 될 수 있는데 그거를 견디지 못하니까 그냥 석탄으로 마감을 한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좋은 일도 있지만 훈련이 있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져가는 훈련이 있습니다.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고 인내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 가게 되는 것입니다.
한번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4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갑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우리 4절에 보게 되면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인내하라. 곡식이 여물기 위해서는 필요한 햇빛도 필요하고 또 비도 필요하지만 한 농부가 비를 기다리는데 땡볕이 내리쬐고 또 햇빛이 필요한데 비가 오고 그래서 투덜거렸습니다. 하나님, 비를 좀 제때에 좀 내려주시고 햇빛을 좀 제때에 좀 내려주세요. 하나님께서 이 농부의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도록 농부에게 그 모든 일을 할 수 있도록 맡겨주었습니다. 농부는 때에 맞춰서 햇빛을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비를 이렇게 하면서 곡식이 잘 자랐습니다. 그런데 추수 때가 되어서 곡식을 살피는데 나날이 없는 거예요. 곡식에 알맹이가 없는 거예요. 곡식이 여물기 위해서는 땡볕도 필요하고 강한 바람도 필요하고 추위와 어둠도 필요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고 세상을 구원할 신앙이 되기 위해서는 시련과 고난이 필요했기 때문에 인내하며 기다리는 시간은 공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가나안으로 가고 또 아들을 얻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를 만들어 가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현재의 문제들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도 만들어 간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져 가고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우리의 과정 속에서 우리는 인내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못 살겠다, 사니 죽니 여러분 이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들도 끝까지 인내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의 공통점은 모두가 인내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노아는 120년간 인내하면서 방주를 만들었고 그 방주를 통해서 그의 가족을 구원하였습니다.
사람들에 의하면 노아 당시에 그때의 인구가 약 한 10억 명 정도라고 합니다. 현재 전 세계의 인구는 80억인데 노아 시대의 인구가 한 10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 구원받은 사람은 노아의 가정 8식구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야곱은 삼촌 라반의 집에서 20년 동안 인내하면서 세월을 보내면서 하나님의 복을 받았고, 요셉은 또한 형제들의 미움을 받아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서 감옥에서 13년 동안 인내하면서 나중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다윗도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사울에게 쫓겨다니면서 16년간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끝까지 인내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 되었습니다. 모세도 40년간 광야에서 장인 이드로의 양을 치면서 허드렛 일을 하다가 80세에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애굽에 있는 자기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을 하게 되었습니다. 동물원에서 어미 사슴이 몸이 약해서 무통분만을 통해 새끼를 낳았습니다. 그런데 어미가 새끼를 본체 만체하고 돌보지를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산통을 모르는 어미는 제 새끼를 알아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아픔을 모르는 사람은 사랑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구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3차에 귀환을 하면서 성전을 건축하고 성벽을 건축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또 성벽을 건축하는데, 먼저 성전 건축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제1차 귀환을 5만여 명이 하면서 성전을 재건을 하기 시작합니다. 성전을 재건한다는 그 말을 듣고 사마리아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방해하고 훼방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16년간 성전 건축이 중단됩니다. 성전을 건축하는데도 우리가 성전 건축이니까 순조롭게 잘 될 거야, 안 될 일도 막 되어질 거야, 이렇게 방해가 있어도 그냥 방해가 사라질 거야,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데 성전 건축에도 장애물이 있고 방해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16년간 성전 건축이 중단되다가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다시 성전 건축이 시작됩니다.
그때도 역시 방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4년 후에 성전을 완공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20년 만에 성전이 완공되는 것입니다. 성전은 있었으나 성벽이 없으므로 성전으로서의 기능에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느헤미야가 3차 귀환자들을 이끌고 성벽을 재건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성벽을 재건하는데 성전 재건할 때와 똑같이 사마리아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방해합니다. 성벽을 건축하는 것을 많은 어려움을 가지고 그리고 죽이려고 하고 그리고 많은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일할 때에 무기를 가지고 한 손에는 삽을 들고 한 손에는 무기를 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성벽을 건축을 합니다. 한번 느헤미야 4장 13절 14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갑니다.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그들은 옷을 벗지 않고 물을 기르러 갈 때도 무기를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성벽을 건축했습니다. 이렇게 성벽을 건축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52일이 걸렸습니다. 제가 지금 성전 건축과 성벽 재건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부분들은 그냥 쉽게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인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쉽게 생각하고 쉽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인내해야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리고성을 6바퀴 돌아도 소용없습니다. 7바퀴 돌아야 여리고성은 무너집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기는가라는 부정적인 생각 속에 있기보다 여러분 말씀 붙잡고 매일매일 돌파하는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인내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누구든지 여러분의 가정에 목사의 가정이든 선교사의 가정이든 누구의 가정이든 거기에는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90%의 이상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다 해결되어진다고 합니다. 이유 없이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여러분 기다리는 동안 한번 말씀을 가까이 해 보시고 그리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일 수 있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여러분이 업그레이드 되고, 그리고 여러분이 전혀 새로운 사람으로 여러분의 삶이 전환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욥기서 23장 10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갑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뜻대로 안 되고 힘든 일이 있거든 여러분 인내하면서 말씀을 가까이 보십시오. 네, 그리고 여러분 기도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십시오. 한 건물 입구에 꽃을 파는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그녀는 얼굴에 주름이 많고 허름한 옷을 입고 있었지만 그 할머니에게는 항상 맑고 밝은 웃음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있었습니다. 한 번은 건물 주인이 이 할머니에게 물었습니다. 할머니, 무슨 좋은 일이 있으신가 봐요. 할머니가 항상 웃는 모습이 너무 보기가 좋아요. 그러니까 이 할머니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제 걱정을 트럭에 담으면 아마 100배 분량도 더 될 것입니다. 그 건물주가 다시 이 할머니에게 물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런 밝은 표정을 짓고 웃을 수가 있습니까? 무슨 특별한 비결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할머니가 저에게는 이런 특별한 비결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의 비결을 이야기하는데, 저는 고통이 닥치면 힘든 일이 생기면 예수님께서 무덤에 머물러 계셨던 사흘을 생각하면서 사흘 동안 그냥 기다립니다. 사흘 동안 인내합니다. 사흘 뒤에는 어김없이 새로운 해가 떠올랐습니다. 여러분, 향수하면 프랑스, 또 자동차 하면 독일, 그런데 말하면은 아라비아산, 이렇게 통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라비아산 말이 좋고 비싼 이유가 있습니다. 옛날에는 강력한 군대가 되려면 가장 강력한 말을 구해야 강력한 군대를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라비아 왕은 각 나라에 좋은 말을 준비하고자 사람을 보내어서 좋은 말을 찾게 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로 돌아다니면서 좋은 말을 구했습니다. 그리고는 그 말을 뽑아서 훈련을 시켰습니다. 달려라고 하면 달리고, 멈춰 하면 멈추고, 먹어 하면은 먹고, 이런 훈련을 시켰습니다. 이제 그 중에서 몇 마리를 이제 뽑아서 종마로 삼으려고 말이 지낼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거기에 철조망을 치고 이렇게 말이 좋아하는 맛있는 풀을 먹이면서 이렇게 훈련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물을 주지를 않았습니다. 얼마나 말들이 물을 먹고 싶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이 말들이 시냇가로 향해서 막 달려갑니다. 그때에 뿔 피리를 붑니다. 멈춰! 이렇게 했을 때 다른 말들은 시냇가로 다 달려갔지만 그 중에 네 마리 말만 멈춰 서 있었습니다. 그 네 마리 말을 잘 양육해서 아라비아 말의 훌륭한 종마로 삼았기 때문에 아라비아 말 하면 세계가 알아주는 말이 되었다고 합니다. 끝까지 견디는 사람만 구원을 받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같이 갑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을. 한번 다시 가겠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강한 자입니다. 믿음으로 버텨내지 못한 데마는 세상을 사랑해서 데살로니가로 갔습니다. 수모를 견디지 못하고 감정적으로 그만두는 사람은 반드시 후회하게 됩니다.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견디는 것이 믿음입니다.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아브라함처럼 견디는 것이 믿음입니다. 끝까지 버티고 견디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문은 좁은 문입니다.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입니다. 같이 갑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다. 여러분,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넓어서 찾는 자가 많지만 그러나 생명의 문은 좁은 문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번데기가 나비에서 나올 때 좁은 문으로 나옵니다. 그 문으로 나오면서 힘을 얻게 되고 생명을 얻게 됩니다. 그 좁은 문으로 나오기가 무척 힘들지만 그 힘든 그 구멍을 나오면서 날개의 힘을 얻게 되고 그리고 생명을 얻게 됩니다. 나오는 것이 너무 힘들어하는 것을 보고 나비가 나올 때 번데기의 입구를 잘라서 문을 넓혀주게 되면 나비는 힘을 잃고 조금 날다가 죽고 맙니다. 배우 권오중 씨가 있습니다. 배우 권오중 씨와 그 아들 혁준 씨에 대한 그 내용이 한번 신문에 실려서 제가 한번 봤습니다. 3월 달부터 이 권오중 복음이라는 그 유튜브를 진행을 하는데, 특별히 이 권오중의 아들 이 권혁준 씨는 근육이 위축되는 희소병을 앓고 있어서 음정을 잘 맞추지 못하고 또 박자를 잘 맞추지 못하는 그런 아들인데 참 찬양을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와 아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찬양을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 유튜브를 보고 위로를 받고 또 은혜를 또 나누고 또 힘을 얻는다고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그 권오중 씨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도 최근까지 죽음을 떠올릴 정도로 힘들었습니다. 저도 힘들었습니다. 지금 저와 같은 상황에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무조건 버티십시오. 지금 저와 같이 힘든 사람이 있거든 무조건 버티십시오. 그는 생각 속에 마음속에 늘 떠오르는 것이 있었습니다. 너무 힘들지 않니? 죽자. 편안하게 끝내자. 이런 사탄의 속임이 그에게 있었지만은 그러나 그는 끝까지 견뎠습니다. 죽음밖에 없는 것 같은 그런 깜깜한 동굴 속에서 그는 한 발 한 발 내딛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게 힘든 상황에 있는 사람이 있거든 한 발 한 발 걸음을 내디뎌 보세요. 다음 날도 한 발, 그 다음 날도 한 발 내디뎌 보세요. 그 끝에는 분명히 빛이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원망 불평 대신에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실 터인데 기다리지 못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심판을 받게 됩니다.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하나님이 광야에서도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그들은 인내하지 못했기 때문에 광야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던 것입니다. 원망 불평하는 대신에 여러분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필요한 것을 하나님 앞에 구하십시오. 물이 없으면 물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먹을 것이 없다고 원망 불평하지 마시고 하나님 저에게 먹을 것이 없습니다. 먹을 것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이 힘들고 어렵거든 힘들고 어려운 것을 피할 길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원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때가 되면 여러분에게 반드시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